장원영과 그녀의 걸그룹 아이브는 요즘 일본 활동에 전념하고 있으며 장원영이 다시 한번 이천이십이 Asian Music Award in Japan의 진행자로 확정되어 그녀는 이 년 연속 엠씨를 맡게 되었다는 기분 좋은 소식이 있는 가운데 장원영 인사 논란이 또다시 네이트판에서 도마 위에 올라 사람들의 갑론을박을 펼치고 있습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퇴장하는 아이들 멤버들은 장원영을 향해 여러 번 인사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인사받는 장원영이 건성건성했다 또는 제대로 인사를 하지 않았다며 일부 사람들이 불만을 터뜨렸으며 심리학적으로 장원영이 인사를 무시하는 이유라며 한 네티즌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장원영이 인사를 무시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무시하는 심리가 깔려있다는 의미입니다. 참고로 장원영은 실제로 이정재 같은 대형 스타가 왔을 때는 인사를 받지 않는 게 아니라 먼저 일어서서 인사를 하는 모습도 보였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아이브가 찍는 사진들은 대부분이 이러한 구도를 나타내는 특성이 있습니다. 항상 장원영은 자신이 가장 주인공 같은 구도를 잡는 것이죠. 거기에 일본 팬들도 장원영이 남을 배려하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 보면 외국인이 봐도 비슷하게 보이나 봅니다. 심지어는 생일날도 이런 구도의 사진을 찍지요. 참고로 이 사진은 가을의 생일을 위한 사진입니다. 그런데 다른 멤버들이 가을의 생일을 위해 올린 사진들은 이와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인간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장원영은 실제로 몇 년간 같이 활동했던 아이즈원 어떤 멤버도 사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같은 숙소에 살았던 유리는 물론이고 심지어 현재도 같은 팀인 유진과도 없습니다. 아마도 아이즈원 해체 이후 모든 관계가 단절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그 네티즌은 밝혔으며 이 네티즌의 말을 접한 다른 네티즌은 장원영을 걱정하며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런 행동들이 결국 장원영의 비호감도를 쌓게 만들어 연예인으로서 치명적인 단점으로 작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소위 공주병 같은 자기중심적 사고로 이미지 날아가고 사라진 연예인들을 여럿 봤거든요. 이렇게 그 네티즌은 밝혔으며 지금까지의 말씀들만 놓고 보면 장원영은 공주병에 자기밖에 모르는 조금은 이기적인 여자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장원영과 조유리가 사적인 관계가 없다거나 친하지 않다면 이런 친근한 모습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아이즈원 해체 이후 모든 관계가 단절됐다는 것은 신빙성 없어 보인다며 반박하는 사람도 있었고, 이 장면을 자세히 봤다고 밝힌 네티즌은 내가 이 영상 찾아봤는데 뒤에 턱이 있어서 뒤로 주춤하다가 뒤늦게 인사 꾸벅꾸벅 하면서 입모양으로 감사합니다 여러 번 말하더라 라고 밝혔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이 이 말이 진실이라고 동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장원영이 중국인이어서 그렇다는 네티즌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원영이가 아기가 있어서 고개 안 숙이는 게 아니라 중국 풍습에서는 원래 함부로 상대에게 절하거나 고개 숙이지 않아. 그러니까 문화적 차이를 이해해야지 다짜고짜 인성을 까는 건 아니라고 봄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장원영이 안 보는 사이 아이들 멤버들이 인사를 했기 때문에 옆 통수에 눈이 달리지 않은 이상 장원영은 상대가 인사를 하는 걸 당연히 못 보았을 겁니다. 또한 안유진과 장원영은 가방을 공유할 정도로 친한 사이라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장원영이 국내에서 활동하는 기간이 아님에도 수많은 안티분들을 몰고 다니는 것으로 볼 때 여전히 장원영의 스타성은 대단한 정도이다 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결론, 오늘도 장원영 억까 대참사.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